자르고 이어서 몽땅 보여줄게. 짜리몽땅. 여러분 안녕. 오늘은 하리에 대해 얘기해볼까요? 하리는 팔등신 명랑쾌활 12살 소녀인데요. 사실 힘이 천하장사입니다. 귀신과의 대결에서 오로지 양발로만 버티는 하리! 엄청나네요. 초인적 강철다리 인정! 달리기도 엄청 빠르네요. 포즈는 육상선수 뺨치는데요. 엄청난 스피드 인정!
하리야, 날 옥상 위로 올려줘.
<laughs> 하리에게 가은이를 옥상으로 올리는 정도는 완전 껌이죠. 슈퍼 팔파워 인정! 귀신도 친구들도 압도하는 천하장사 구하리! 그런데 하리에게도 약점이? 귀신 마니아 현우가 약점?
하긴 내가 좀 존재감이 없긴 해.
존재감이 없어 아웃! 그럼 신비님이군. 나도 아웃. 설마 그 녀석이 약점?
정신 차려, 구하리!
원래 사랑하면 약해지는 거란다. 하린 여자랍니다. 강림이 곁에 있을 때면 <laughs> 사랑의 눈이 멀면 헛것이 보이는구만요. 하리가 화나면 강림이 뒤에 숨어야겠네요. 꺄! 투니버스 유튜브 구독하는 거 잊지 마세요. 꺄!
한 사람이 있었다. 인자한 어머니이자 강한 퇴마사인.
영혼의 감옥, 악한 힘을 이 몸에 가둬라!
그녀는 자신을 희생해 이 세상을 지켜냈다. 대신 나를 떠났다. 그녀는 나의 어머니다. 그날 이후 내 심장이 멈췄다. 질량은 부피에 비례하지 않는다. 토끼같이 뛰어다니는 그 말괄량이가, 강아지같이 무모한 그 여자애가 지구보다 더 큰 질량으로 날 끌어당긴다. 순간 나는 뉴턴의 사과처럼 사정없이 그녀에게 굴러떨어졌다. 쿵 소리를 내며 쿵, 쿵 소리를 내며 멈췄던 심장이 하늘에서 땅까지 아찔한 진자 운동을 계속하였다.
첫사랑이었다.
강림아!
나의 첫사랑 좋아해 줄 거지?
어이, 인간들, 피에 연연하는 건 뱀파이어 녀석들이라고만 생각하나 깨? 실은 인간들도 혈액형에 관심이 아주 많은 거 다 알고 있어. 오늘은 이 신비님께서 혈액형과 연애 스타일의 재미난 관계를 알려줄게. 궁금하지?
어? 란이다.
A형 녀석들의 연애 스타일은 실험왕의 범어주 스타일. 오랜 기간 옆에서 지켜보며 사랑을 키워가는 순정파. A형은 외모보다 성격을 많이 본다는데 그건 아닌 것 같네요. <laughs> 혼자 좋아 죽네 아주. 데이트와 이벤트를 꼼꼼하게 준비하는 게 A형의 매력이지. 역시나 여친은 무한 감동.
라니야, 나 너 좋아해.
아이고, 바보같이 속마음을 들켰네.
라니야.
그럼 남자답게 고백하라고 말하는 거야. 널 좋아해, 널 사랑해.
진짜 몰랐어.
어머, 왜 웃고 난리니?
<laughs> 농담한 거야, 농담.
농담? A형 남자의 최대 단점! 너무 신중하고 너무 소심해서 결정적인 한 방이 없다는 거. 다음 B형 녀석들의 연애 스타일 보시죠.
이런 쓸데없는 장난은 치지 말아줄래?
B형 남자는 감정 표현이 솔직해 상대방에게 돌직구를 날리죠. 전형적인 강림이 스타일.
최강림,
쌩! 찬바람이 부네요.
너 형이지?
또한 B형 남자는 스킨십을 엄청 좋아한다네요. 그래서 강림이가 허리를, 아니 하리를! 우연히 그런 게 아니네. 매력 철철! B형 남자는 예쁜 여자보다 잘 통하는 여자를 좋아한다는데요. B형 남자를 사귀려면 같은 취미를 갖는 게 좋은 방법이랍니다. 그래서 하리가 강림이 따라 귀신 잡으러 다닌 거구나. 역시 B형 남자는 취미를 같이 하면 꼬실 수 있군요. 하리가 생긴 거랑 달리 여우 같네요, 여우.
한 번 더 까불면 어떻게 된다 그랬지?
야, 살려줘! 아참, 지금 좋아요 누르고 보는 거지? 안 눌렀으면 누르고 플레이. <laughs> AB형 녀석들의 연애 스타일은 실험왕의 지만이 스타일. AB형 남자들은 뭔가 신비롭고 귀여운 여자를 선호한답니다.
널 좋아해.
아, 초롱아! 초롱이가 나를?
한 번 이 여자다 싶으면 그 여자에게 바로 직진! 솔직하게 마음을 전하는 AB형! 아주 정열적인 연애 타입이죠. 사실 AB형은 사이코 아니면 천재라는 말이 있는데요. 그 이유는 혼자만의 세상에 살기 때문이죠. 지만이도 저렇게 혼자 착각의 늪에 빠졌네요. 아, 널 좋아하는 게 아니라고!
야, 빠마머리!
파마머리?
초롱이가 좋아하는 건 네가 아니라 범우주다.
사랑에 빠져 빠져 모두 빠져. 착각의 늪에 빠지기 쉬운 AB형 스타일. 이제 마지막 O형입니다. O형 녀석들은 강력한 리더십과 터프함이 넘치는 상남자죠. 뱀파이어족의 리더이자 멋있는 이안이 딱 그 스타일이네요. O형 남자는 네 가지 혈액형 중 가장 얼굴이 밝히는데요. 게다가 청순가련한 여자만 좋아한다고. 아유, 어쩐지 이안이 가은이만 보더라.
선생님 질문이요! 뱀파이어도 혈액형이 있나요?
있을 리가 없죠. 아이, 그럼 A형을 먹으면 소심한 이안?
정식으로 초대받아야 해.
정식으로 초대할게요.
남자가 소심하게 왜 그래? B형을 먹으면 나쁜 이안? AB형을 먹으면 사이코 이안?
묘하게 설득력 있네.
혈액형은 혈액형일 뿐 성격과 상관없는 거 아시죠? 투니버스 구독해야 또 올 거야.